자, 뭐 이렇게 볼게요. 핸드폰을 임의 제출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임의 제출의 효과가 어디까지 미치는 걸까요? 수사기관은 핸드폰 임의 제출했으니까 그 안에 있는 모든 메시지, 모든 검색 기록 다 볼 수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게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그렇다면 임의 제출을 했어도, 임의 제출이 아니라 만약에 영장에 의한 압수라면 더더욱 그렇겠지만 어쨌든 그 범죄 사실과 한정해서만 수사기관의 핸드폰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검사 출신 형사전문변호사 법무법인 에이파트의 용성호 변호사입니다. 저희가 여러 성범죄 사건 중에서도요, 디지털 성범죄 사건을 정말 많이 처리하고 있고요. 저희 나름의 성공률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특히나 많은 분들이 디지털 포렌식 여기를 진행하면서 가장 걱정하는 게 뭐냐, 내가 적발돼서 고소가 돼서 들어온 요 사건, 이거는 인정한다고 하더라도 핸드폰에 보관되어 있는 다른 자료들로 수사 범위가 확대되지 않게 막는 거, 결국 그거에 가장 주안점을 두고 있는데 그런 것들이 과연 가능하냐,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저희의 영업 비밀을 조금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에이파트만의 포렌식 대응 방법은 저는 크게 3단계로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단순 수사기관과의 협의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저희 의뢰인이 길거리에서 몰카를 촬영을 하다가 적발이 됐습니다. 현행범 체포가 되었고요. 체포돼서 간 다음에 그 핸드폰을 임의 제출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 안에 다른 촬영물도 여러 개 있다고 한다면요, 원래는 이제 그런 것들까지도 수사기관이 다 파악을 해서 여죄 인지를 해가지고 수사 범위가 넓게 확대가 될 텐데요. 우리가 임의 제출한 것 자체는 현행범 체포된 그 범죄 사실에 한정해서 우리가 제출한 거기 때문에 수사기관 입장에서 결국 볼 수 있는 것도 원래대로라고 한다면 그 체포된 범죄 사실과 한정해서만 볼 수 있다. 그러니 다른 여죄는 확인하지 말고 다른 핸드폰, 개인정보, 개인 사생활 너무 많으니 확인하지 말고 결국은 현행범 체포된 그 체포 사실과 관련해서만 사건을 진행하자라고 1단계로는 저희가 먼저 협조 요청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수사기관에게 읍소를 하기도 합니다. 거기서 잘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제일 좋겠지만요, 그게 안 되는 경우가 사실은 거의 대부분이죠. 저희가 두 번째로 진행하는 방법은 약간의 압박과 어느 정도의 회유, 요 두 가지를 섞어서 사용합니다. 구체적인 방법은 뭐냐면요, 별건 압수수색 영장의 귀찮음입니다. 자, 뭐 이렇게 볼게요. 핸드폰을 임의 제출을 했습니다. 그러면 그 임의 제출의 효과가 어디까지 미치는 걸까요? 수사기관은 핸드폰 임의 제출했으니까 그 안에 있는 모든 메시지, 모든 검색 기록 다 볼 수 있는 걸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게 대법원의 입장입니다. 그렇다면 임의 제출을 했어도, 임의 제출이 아니라 만약에 영장에 의한 압수라면 더더욱 그렇겠지만 어쨌든 그 범죄 사실과 한정해서만 수사기관의 핸드폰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핸드폰을 열었더니 이전에 촬영했던 다른 것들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럼 수사기관은 어떻게 되냐? 법원의 판단이 이렇습니다. 그 즉시 압수 절차를 종료하고 핸드폰을 덮은 다음에 법원에다가 다시 추가 영장을 신청을 해가지고 추가 영장을 발부받아서 여죄를 확인을 해야 된다 라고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거 실무적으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과거 영상이 무언가 확인이 됐습니다. 그럼 여죄 확인을 위해서 영장을 경찰이 또 신청합니다. 영장은 경찰이 직접 청구할 수 없다 보니까 경찰은 검찰한테 신청하고 검사가 법원에 청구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법원 영장을 발부를 해주면 그거를 경찰이 받아서 다시 집행을 하는 겁니다. 집행하다가 만약에 다른 범죄 사실 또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거기서 또 중지하고 다시 영장 신청, 청구, 발부, 다시 압수 진행. 다른 거 또 나오면 또 멈추고. 사실 이게 말은 쉬운데요. 법리적으로는 쉬운데 실무에서 한 가지 사건에 대해서 그렇게 해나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면요, 변호사가 끝까지 적법한 절차에 따라서 이거 진행해달라고 하면요, 경찰 입장에서는 그거를 적법 절차에 따라서 끝까지 하는 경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거 들어보셨죠? 준법투쟁 들어보셨나요? 준법투쟁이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지하철이나 버스와 같은 대중교통에서 발생을 하는 건데요. 사실은 출퇴근 시간대는 이용하는 사람이 너무나 많다 보니까요, 안전하게 가려면 어느 정도의 배차 간격을 둬야 된다라고 규정되어 있긴 하지만 출퇴근 시간대는 사람이 너무 많고 이용객이 너무 많으니까 규정되어 있는 그 배차 간격보다 더 줄여서 탄력적으로 운영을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노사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나 준법투쟁하겠다 라고 하면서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면요, 법에 규정되어 있는 것대로, 규칙에 규정되어 있는 것대로 할 거면은 우리는 원래 예정되어 있는 그 배차 간격을 준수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규정에는 7분마다 이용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어요. 7분보다 더 줄이면 안 된다. 근데 출퇴근 시간대에 사람 많으니까 3분, 4분 단위로 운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노사 합의가 결렬이 되면요, 다시 그거를 원래 규칙에 나와 있는 대로 7분 단위로 가는 거예요. 근데 준법 투쟁하겠다라고 하면은 많은 분들이 그렇구나, 앞으로 규칙에 되어 있는 대로 진행한대, 너무나 좋지 라고 해야 하지만 실제 그렇지 않잖아요. 아니 그럼 출퇴근 시간이 얼마나 delay 되고 그 붐비는 사람들 어떻게 할 겁니까? 라고 하면서 압박감을 느끼잖아요. 경찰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준법 투쟁하듯이 변호사가 하나하나 다 걸고 넘어지면 경찰 입장에서는 예 알겠습니다, 우리가 그 절차대로 적법하게 모두 진행하겠습니다 라고 해야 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하기에는요, 실무상 어려움이 굉장히 많이 따른다라는 거예요. 변호사가 모든 영장에 대해서 하나하나 다 참여하고 모든 거 다 적법 절차 지켜서 합시다 라고 하면요, 수사관 입장에서는 실무적으로 그렇게 하기 어려우니 우리 어느 정도 협의합시다 라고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수사의 범위를 협의하는 게 두 번째 방법입니다. 만약에 그것까지 되지 않았다, 수사관을 어느 정도 압박하면서 수사관과 날을 세워가면서 저희가 진행을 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 적법 절차라는 게 제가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 절차가 금방 끝나는 게 아니고요, 절차가 굉장히 오랫동안 진행이 돼야 되고 굉장히 번거롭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진행하는 수사기관 입장에서는 법원이 얘기하고 있는 기준과 규칙들을 다 준수해야 되지만 그 과정에서 반드시 실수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은 수사기관이 그 수많은 절차 중에서 단 하나의 절차라도 위반하면은 그 압수 절차 자체가 위법해지니까 그러면 그 압수 절차를 통해서 압수한 다른 증거물들이 모두 위법 수집 증거가 됩니다.
그럼 수사기관은 그 증거들을 모두 사용할 수 없고 다시 우리가 절차 준수해서 압수할게 라고 한들 이미 한번 위법 수집 증거가 됐다라고 한다면 다시 적법한 절차를 모두 준수해서 압수를 한다고 해도 이미 위법해진 증거는 다시 적법한 증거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는 수사기관을 이거 이미 위법 수집 증거입니다. 우리 증거로 동의할 수 없습니다. 전부에 대해서 무죄 주장하겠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압박을 해나가면요, 수사기관과 때로는 갈등이 있고 큰 고성이 오가기도 하지만 결국은 수사기관과 협의가 돼가지고 특정 부분만 우리가 수사 대상을 하는 걸 동의하고 나머지 부분은 수사 대상을 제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한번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지털 포렌식 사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굳이 안 가도 됩니다. 심지어 100명의 변호사 상담해보면요, 50명 이상이 굳이 안 가도 됩니다. 어차피 수사기관이 알아서 할 거예요. 포렌식 다 끝난 다음에 나중에 경찰조사 받으면서 그때 이의 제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포렌식 절차에서 방어하지 않으면요, 그 어느 것도 방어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반드시 디지털 포렌식 하기 이전에요, 전문 변호사 상담 받아보시고 전문 변호사 통해서 포렌식 절차 진행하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진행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